마크 한 번만 써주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어, 에트 선생님 전판이네. 상대 미라, 상대 미라지 제일 잘함. 미라지 형 사랑. 조심하고.
챙겨드리죠.
시그마 있어요.
라인.
버티고 있어요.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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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는 거. 리퍼 뒤 리퍼 뒤 리퍼 뒤 돌았어.
아나커.
나
여기 혼자인데 앞에?
리퍼 뒤 리퍼 뒤 리퍼 뒤에 있다고 얘기했는데. 리퍼 뒤 망령아 노망령아 리퍼 노망령아.
이리 오세요.
알겠어.
확인. 앞에 딸핀데?
아나 없어, 우리 아나 없어, 우리 아나 없어.
아나 없어, 아나가 없어, 아나가 없어. 근데
오케이, 빼빼빼. 케어만다, 케어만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상대 리퍼 스타일 도니까 조심.
되셨네요.
오케이. 나 돌면 콜할게.
리퍼 뒤에 있나 본데.
치유가 필요해요.
나이스. 아, 내 궁 날아간다.
막을 때만 쓰는 제가 아니라네요.
가자 앞으로. 아 못 가나? 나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좀 나아질 거예요.
어우, 돌덩이 까이.
나 그냥 안 돼,
어우, 야, 야,
빼 빼 빼 빼 빼.
안 돼. 빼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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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나 못가 못가 못가.
끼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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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예.
라인에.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그럼 나 골라.
빼 빼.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리퍼 리퍼 조심.
라인이 희한해 거기. 제발.
안 된다니까 리퍼 때문에. <laughs> 상대 리퍼가 이상한 건가?
뭐 세상이 끝난 것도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그냥 거점에서 하자. 이제 이제 우리 너무 흥분했다. 아 리퍼 공 있어요.
나이스.
치료해드릴게요.
리퍼 도는 거 조심. 리퍼 도는 거 봐야 돼. 리퍼 공 있어서.
안 오는데 내가 이거 홀딩 안 되냐? 안 오는데? 안 오는데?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나이스. 그렇지.
가자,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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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브리기테. 나이스.
나 안 오는데 그렇게 오버되네?
리메.
아나가 왜 맨날 없지 근데 상대? 기분 탓인가?
첫 싸움엔 화강해주고.
나이스.
점수 일 대 영.
뭐야. 불이 늦어 불이 늦어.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남자 없다, 남자 없다, 이거, 남자 없다, 이거.
리퍼 도는 거 조심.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자요. 나 자, 라인 자, 라인 자.
챙겨드리죠.
애들 빠진다, 빠진다.
거점 오는 거 같은데?
것 같은데?
좀 낫죠?
일단 거점에 있어.
치료해드릴게요.
밟고 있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 치료해드릴게요.
야, 야, 야.
리퍼 방녀가 빠진 거. 우리 아나 없어요, 님들.
아, 나. 아, 나.
우리 아나 또 없어. <laughs>
아, 나.
야, 같은 레퍼토리 아니냐? 아까 처, 처음 할 때도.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 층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
막아볼게요.
정면 로그.
정면 아마 정면 리퍼일 거야. 쟤 리퍼 내가 성향 알아.
곧 나아질 거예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야, 얘 정면 호그.
야, 호 재웠어, 야, 호 재웠어, 얘들아.
아, 저도 할 수가 없어.
제가 봐드릴게요.
메가 메가.
야, 이층 리퍼 얘들아, 이층 리퍼 얘들아, 도와줄래?
어디 이 층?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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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니야, 근데 힐 주면 안 돼. 우리 알았어. 내가 볼게.
빠졌나? 빠졌나? 어디 갔어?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 아깝다.
제가 봐드릴게요.
정면 갈게요.
제가 방패를 막아볼게요.
어, 돼요?
천천히 천천히.
어, 돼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이, 망치.
궁금한 궁금한.
좋을걸? 제가 약간
리퍼 원챔이야?
어, 원챔이야.
네, 진짜랑.
아, 원챔이야.
사정구인 리퍼.
좀 낫.
괜히하겠네.
챙겨드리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야, 리퍼 거점 리퍼 거점 리퍼 이 층 리퍼 이 층.
야, 뛰었어! 뛰었어! 하나, 둘, 셋.
리퍼 피.
막을 때만 쓰는 방패가 아니라고. 어쩌면 상이에요.
뭐야, 공 뺏겼어?
아, 랄챔피 잡아봐, 랄챔피 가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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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좋았습니다.
뭔가 뭔가 좀 너무 스무스한데?
이게 존나 뭐야.
멀쩡.